이같이 하나님이 그 사람을 쫓아내시고 에덴 동산 동쪽에 그룹들과 두루두는 불칼을 두어 생명나무의 길을 지키게 하시니라. 전 요거 볼 때마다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의도치 않았는데 큰일이 생기면 하나님께서 저의 생명을 지켜주시는 것 같더라고요. 항상 하나님은 저의 영적 상태를 보니까요. 때로는 모임에 갔을 때 그룹들과 두루두는 불칼을 두어 생명나무의 길을 지키게 하신 것처럼 제가 영적으로 또 지켜져야 되는 부분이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하나님 우리를 보호하세요. 말씀으로 보호하시고요. 빛을 비춰주세요. 그 시편 말씀에 보면 내 눈을 열어서 주의 율법에서 놀라운 것을 보게 하소서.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안을 열어주셔야 된다니까요. 그러니까 빛이 세상에 왔으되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어둠을 더 사랑하였다고 했어요. 그 어둠을 사랑하는 게 그냥 검정색이 아니라요, 아주 캄캄한 색이에요. 이는 곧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이 말씀 이렇게 딱 생각나더라고요. 우리가 교회를 계속 나가야 되는 이유, 교회를 위해서 그리스도께서는 자기 몸을 주셨거든요. 교회의 머리는 그리스도예요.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자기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사. 우리가 말씀으로 씻어져야지 영광스럽게 하나님 앞에 선다니까요.